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이번 문제는 2023년 국가직 7급 반응공학 문제인데요. 이런 것들은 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그죠? 3학년 2학기 때 반응공학 2 이쯤에서 내는 건데, 즉 열, 에너지 밸런스, 즉 에너지 수지식 관련 문제인데, 이 문제 출제위원이 여러분들 살짝 꼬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회분식 반응기예요. 회분식 반응기. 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PFR, CSTR의 에너지 밸런스 수지식에서 요 밑에 선생님이 써놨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이제 랩앤스필에서도 문제를 내지만 이제 포글러 책들을 대부분의 대학들에서 보기 때문에 포글러 책에서 보통 내는데, 요 문제는 포글러에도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식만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50리터 회분식 반응기에서 순수한 A를 반응물 A가 B로 가는 발열 액상 기초 반응을 진행한다. A의 초기 농도가 1몰 per 리터, 초기 반응 온도가 400켈빈일 때 지속적인 열 제거, 열 제거한다는 거 보니까 발열 반응이겠네요. 반응기의 온도를 400켈빈으로 유지한다. 즉 400켈빈으로 반응물 A가 들어오는데 계속해서 반응기 온도를 400kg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발열 반응이니까 열을 제거해 줘야 되겠죠. 뭐 냉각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래서 지속적인 열 제거로 <clears throat> 반응기의 온도를 400켈빈으로 유지한다. 반응 시작 5분 후 열 제거 속도의 크기는 물어봤어요. 단 교반기, 막 교반기 들어갔다고 또 CSTR이라고 이해하면 안 되죠. 회분식이든 CSTR이든 다 교반기가 있죠. 즉 임펠러. 교반기에 의해 반응기에 가해진 일은 없다. 샤프트 축일은 없대요. 또 축일은 없대요. 무시하라고 했어요. 반응 속도 상수는 0.2 per min일 때 델타 HR, 즉 400켈빈에서 반응이 일어나잖아요. 그때 마이너스 10이다. 즉 발열 반응이죠. 요런 거 헷갈릴 때는 제가 늘 얘기했죠. 델타 H는 H final 빼기 H initial, 즉 H2 빼기 H1이니까 델타 H를 거의 에너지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에너지가 아, 줄었구나.
그러니까 발열, 밖으로 열을 발산했겠죠. 요거 헷갈릴 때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문제에 변별력이 있었고 당락에 영향을 미쳤을 텐데 우리 화공기사나 화공직 구급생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에너지 수지식 파트, 반응공학에서 에너지 수지식 파트는 꼬박꼬박 두 문제 또는 세 문제씩 내죠. 그래서 변별력을 가지고 있는 문제니까 꼭 맞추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절대로 요 식에서 뭔가를 없애줘야 되죠. batch reactor니까 인풋 아웃풋이 없습니다. 단지 냉각수 같은 것으로 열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에너지 수지식에서 묻는 패턴은 딱 두 가지예요. 크게 봐서 단열일 때랑 등온일 때랑. 그래서 단열일 때는 어떤 반응기 설계식과 반응 속도식의 결합으로 부피와 전화율의 관계식을 얻는 거. 그 다음 등온이 아닌 비등온 반응기인 경우 새로운 변수인 온도 T가 이제 생기죠. 그래서 온도 T는 부피 또는 전화율과의 연결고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에너지 밸런스 식에 의해 온도와 전화율 간의 관계식을 얻는 겁니다. 그게 이제 단열 파트에서 내는 거고, 등온 파트에서는 뭐죠? 모든 반응은 흡열 반응이거나 이제 발열 반응이잖아요. 그래서 등온 반응을 진행시키기 위해서는 지금 이것도 등온이잖아요. 400으로 들어와서 400으로 반응했으니까 당연히 나오는 것도 뭐 지금은 나오지 않죠. batch reactor니까 등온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열을 제거하거나 또는 뭐 흡열일 때는, 흡열 반응일 때는 이제 열을 가해 주거나 거기에 있는 반응물 생성물들이 반응하면서 흡수하니까 이제 반응기의 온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열을 공급해야 되겠죠. 그래서 에너지 밸런스 식에 의해서 제거하거나 이제 가해 주어야 할 열을 우리가 얻는 거죠. 그래서 딴 거 없습니다. 이 에너지 수식인데 지금 이거는 <clears throat> 개방계, 오픈 시스템에서의 에너지 수지식이에요. 여기서 뭐 E sys, 꺽쇠, 즉 hat, 이거는 뭐 운동 에너지도 있고 위치 에너지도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E는 그냥 내부 에너지, potential 에너지. 여기서 위치 에너지라고 <laughs> 얘기하기 뭐하고요. 보통 내부 에너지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쭉 정리하면 요 식이 나오고 여러분들은 요거를 암기하지 않고 시험장에 가시면 무조건 이제 불합격인 거는 아실 거고요. 그 다음 CP가 같을 때랑 <clears throat> 틀릴 때 자주 내죠. CP가 같으면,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CP가 같으면 integral 이 term은 날아가는 거고 또는 CP가 다른데 DT, 즉 온도 변화가 없으면 또 이 항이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개방계식을 통해서 우리는 batch reactor에서는 인풋 아웃풋 없다. 그렇게 해서 푸셔야 됩니다. 그래서 포글러 책에서는 각종 반응기에 대한 결과식들만 테이블로 주어져 있는데 요거 반드시 batch reactor로 푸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꾸 출제위원님들, 즉 교수님들께서 수준을 살짝 살짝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나중에 학원에서 칠판에다가 풀든지 아니면 새롭게 제가 풀이 과정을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풀이 과정은 뭐 유튜브로 올리든지 우리 네이버 밴드, 네이버 카페는 지금 2800명이죠. 네이버 밴드는 730명. 그래서 문풀들 참여해 주고 있는데 하여튼 네이버 밴드에 가입하셔서 쌤하고 직접 의사소통하면 뭐 진로 걱정이나 뭐 공부 관련해서 많은 의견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밴드 회원한테는 뭐 네이버 밴드 앱 깔면 돼요. 일타 화공이나 뭐 제 이름 송명근 이렇게 치시면 금방 화공으로 검색했을 때 가장 많은 인원수를 갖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자, 어찌됐든 저찌됐든 에너지 수지식은 단열 아니면 등온인데 <clears throat> 이렇게 열을 제거하거나 공급해서 등온을 유지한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5분 동안의 열 제거 속도, 즉 쉽게 얘기해서 Q dot, 시간당 줄, 시간당 칼로리죠. 그거 묻는 문제예요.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 포글러 책에는 그 정리만 표로 돼 있고 값은 증명하는 과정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19번 문제 한번 그냥 터치만 해 봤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